오늘 본문 말씀을 따라서 심는 대로 거둔다라는 제목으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예, 말씀을 귀로 들으면 머리로 받게 되어지지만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면 심령으로 받게 되고 가슴으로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들이 어떻게 말씀을 받느냐에 따라서 오늘 우리의 축복의 삶이 어떻게 되어질 것인가 달라지게 되기도 하고 좋아지기도 하고 안 좋아지기도 하는 것을 알게 되어지면서 오늘 우리의 삶이 말씀으로 인하여 좋게 달라지고 축복된 모습으로 달라지고 인생이 달라져서 영광을 돌리는 축복의 삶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예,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가장 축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첫째로는 우리의 혀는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달라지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인생들을 복되게 하시는데 우리들의 혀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게 만들어 놓으셨다는 겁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매주 선포하시는 우리 성경 구절 말씀대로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에 죽고 사는 것이 어디에 달려있다고요?
네.
혀의 힘에 달려있다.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라고 우리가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혀의 권세가 전에 번역에는 혀의 권세로 나와 있고 지금 번역은 혀의 힘으로 나와 있는데 혀의 힘과 권세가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와 같이 우리의 혀에 이와 같이 큰 힘을 부여해 주셨고 권세를 부여해 주신 고로 그 열매를, 혀의 열매를 통해서 영광을 돌리는 삶으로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유대인의 탈무드에 이런 재미있는 우화가 있습니다. 한 랍비가 어느 날 하인에게 시장에서 맛있는 것을 사오라고 심부름을 시켰더랍니다. 그러자 하인은 혀를 사가지고 왔습니다. 며칠 후 랍비는 다시 그 하인에게 오늘은 좀 싼 것을 사오라고 시켰습니다. 이번에도 하인은 또 혀를 사가지고 왔습니다. 랍비는 요전에 맛있는 것 사오라고 하니까 혀를 사가지고 와서 오늘은 싼 것을 사오라고 했는데 또 혀를 사왔느냐고 물으니까 하인 대답이 글짝입니다. 혀는 아주 좋으면 그보다 더 좋은 것이 없고 나쁘면은 그보다 더 나쁜 것이 없기 때문이라고 대답을 했다는 겁니다. 의미가 있는 그런 예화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혀가 때로는 나쁘게 사용될 수도 있고 좋게 사용될 수도 있는데 양면성이 있는 것을 깨닫게 되어져서 더욱더 혀를 좋게 사용하시고 또 혀의 힘과 권세를 따라서 그 능력이 축복의 역사로 나타나고 기적의 역사로 나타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혀의 쓰임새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의 말을 심는데 심는 대로 거두게 되는 줄로 믿고 축복의 말을 심으시고 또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심으시고 아름다운 말을 심으시고 성령에 인도되어지는 말들을 심으셔서 거기에 맞추어서 큰 축복의 열매들을 거둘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면 능력이 임하고 마음의 변화가 찾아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면 능력이 임하고 마음의 변화가 찾아옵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으로 인하여 능력이 임하려면 믿음으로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 먹으면 기쁨도 넘치고 감사도 넘치고 새 힘도 넘치고 능력도 임하게 되어지고 성령이 역사하기 시작하게 되어지고 축복과 기적의 문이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심령 깊은 곳에서 평안함을 느끼고 심령의 담대함이 찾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으로 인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의 능력에 따라서 나타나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악한 마귀가 주는 생각과 말은 금방 들으면 달콤하고 좋은 것 같지만 결국에는 우리를 죽이는 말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악한 마귀에게 속한 안 좋은 말들은 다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흘려보내고 오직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의 말씀, 축복의 말씀만을 선포해서 축복의 역사, 하나님의 언약의, 언약이 성취되는 역사를 이루어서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부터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예비하신 축복된 삶을 다 말씀을 통해서 선포함을 통해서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때 한 병사가 다리에 심한 부상을 입고 제대하게 되어졌답니다. 그는 신체 장애로 다리를 절게 되었지만 다행히 그가 즐기던 수영을 할 수는 있었다는 겁니다. 어느 날 사랑하는 아내와 해수욕장을 가게 되어졌었는데 열심히 수영을 하고 난 후에 그는 모래밭에 누워서 깜빡 잠이 들었는데 잠결에 어떤 소리를 듣게 되어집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의 상처난 다리와 발을 보면서 수군대어 소리를, 수군대는 소리를 듣게 된 겁니다. 그래서 갑자기 그의 마음속에 수치심이 생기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주에 아내가 그 사실도 모르고 여보, 오늘 또 해수욕장에 가십시다. 수영하러 가십시다. 제안을 하더랍니다. 그러자 그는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다시는 안 가겠다고 고집을 피웠습니다. 그때의 일을 이렇게 회상을 합니다. 바로 그때 아내는 나에게 평생 잊을 수 없는 말을 해 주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나는 기쁜 마음으로 아내와 함께 해수욕장에 다시 가게 되어졌답니다.
아내는 제게 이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여보, 당신 다리의 상처는 당신의 용기를 증명하는 표시라요. 당신은 훌륭한 행동과 모습을 통해서 그 결과를 얻었으니까 결코 숨길 필요가 없는 겁니다. 어떻게 해서 그것을 얻은지 생각하신다면 언제나 정정당당하게 남들에게 보일 수 있는 겁니다. 다시 가서 수영을 하십시다 라고 제안을 했더라는 겁니다. 아내가 자기를 사랑하는 사랑의 말로 감사주는 말로 해주었기 때문에, 그를 위로해 주었기 때문에 새 힘이 나게 되어지고 그 순간 자신이 장애인이라는 열등감을 극복하게 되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말 한마디가 능력이 되어지기도 하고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말씀은 실의에 빠지고 낙심에 빠지고 좌절에 빠지고 우울증에 빠진 모든 인생들에게 실제적으로 얼마나 큰 힘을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까? 이 말씀의 능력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믿을 때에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믿을 때 그 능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믿을 때에 성령이 역사하기 시작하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서 축복을 체험하여 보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은 심는 대로 거둔다는 말씀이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따라서 믿는 것이 심는 것이요, 그래서 그 열매를 거두는 것이 축복을 체험하는 모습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체험하려면 말씀의 내비대로 움직여 나아갈 때 축복을 체험하는 자리로까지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를 들어서 근심하지 말라 하시면 근심하지 않는 것이 말씀의 내비를 따라서 나아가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많은 걱정과 근심이 앞서더라도 근심하지 말라는 말씀에 의지해서 믿음을 가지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할 때 근심하지 않게 되어지고 근심의 문제는 떠나가게 되어지고 축복의 서광이 비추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축복의 역사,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믿는 순간에 축복을 체험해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것이 성도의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살아있는 성도의 간증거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 말씀을 심어서 거두는 일에는 즉각적으로 나타날 수도 있겠고 또 시간이 걸려서 나타날 수도 있는 것을 생각할 때 시간이 걸릴 때에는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아니하고 손에 잡히는 것 없어도 아무 결과가 보이지 아니해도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선포하고 나아갈 때 악한 마귀 방해하는 역사는 떠나가고 성령의 말씀의 역사는 강력하게 일어나기 시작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따라합니다. 잘 됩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치료됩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계속적으로 믿음으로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청년이 주일마다 교회에 가는 길목에 빈둥대면서 놀고 있는 어린이들을 보게 되어졌습니다. 그는 그 아이들에게 전도하기로 마음의 결심을 하고 어느 주일 아침 평소보다 일찍 나와서 그들에게 다가갔습니다. 얘들아, 너희들 여기서 하루 종일 놀지 말고 나와 함께 교회 가지 않을래? 그러자 그들 중 네 명이 따라왔는데 각각 자기 적당한 반에 들어가서 주일학교 교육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 네 명의 어린이들은 모두 장성해서 각자 자기의 길로 갔고 그들을 교회로 인도하고 주일학교에서 가르쳤던 그 사람은 어느 해 생일을 맞이하게 되어졌습니다. 생일을 맞은 그는 과거에 자신이 전도했던 그 네 명의 어린이들로부터 각각 생일 축하 카드를 받게 되어졌는데 한 통은 연방은행 총재로부터 받았고 또 한 통은 중국 선교사로 가 있는 사역하는 목사님으로부터 받았고 또 한 통은 당시 대통령의 비서관이었던 후버 비서관으로부터 받게 되어졌고 마지막 한 통은 허버트 후버 대통령이 직접 보낸 카드를 받게 되어졌다는 겁니다. 이들은 길거리에서 빈둥거리며 놀던 소년들에 불과했지만 영혼 구원에 깊은 관심을 갖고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심어주었더니 위대한 인생으로 변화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믿는 자들을 통해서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맺고 영광을 돌리도록 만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에스겔 삼 장 일 절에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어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발견하게 하시는 것, 우리에게 먹여주시는 것을 먹고 받아서 이스라엘 족속, 이방 믿지 않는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말씀을 전하고 받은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셔서 믿음의 역사를 이룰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 칠 절 팔 절에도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따라하겠습니다. 사람이 무엇이든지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할렐루야. 내 자신이 심어서 거두는 체험을 하고자 할 때 심으라고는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심는다고 하는 것은 믿음으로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심어서 역사를 이루시, 이루시기를 바라고 열매를 나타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수는 너무나 큰 줄로, 큰 줄로 믿습니다. 바다, 바닷가의 모래알보다 더 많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어떻게 역사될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정도로 그 수가 많고 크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신의 한 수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의 한 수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말씀해 주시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인생의 어떤 문제라도 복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문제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해결해 주시는 말씀을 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믿으면 어떤 문제라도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할렐루야. 여호와께서 내 인생의 목자가 되신다면, 목자로 모신다면 부족함이 없는 인생이 되어지지만 내가 내 인생에 내가 목자가 되어진다면 반드시 부족함이 따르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부족함이 있다면 내가 목자였구나 하는 것을 깨달으시고 내 자신을 내려놓으시고 주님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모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나병에 걸린 나아만 장군의 얘기입니다. 치료를 위해 엘리사 선지자를 방문했을 때인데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 선지자가 나아만에게 문둥병 치료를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말을 전하게 했습니다. 열왕기하 오 장 십 절에 보니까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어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아만이 이때 어떻게 반응했는 줄 아시, 아시지 않습니까? 그는 아람나라 군대 장관쯤 되면은 엘리사 선지자가 버선발로 나와서 그를 영접하고 그에게 큰 절을 하면서 안수기도해서 고쳐줄 줄 알았는데 나오지도 아니하고 코빼기도 베지 아니, 보이지 아니하고 요단강에 가서 씻으라고 하니까 얼마나 열이 나는지 열이 받치는지 화가 나는지 그냥 돌아가려고 했다라는 겁니다. 열왕기하 오 장 십삼 절 이하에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까 하니 얼마나 쉬운 일을 하는 것을 오히려 감사하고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더 큰 일을 하라고 해도 할, 할 것이 아니, 아니었겠나는 겁니다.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문둥병이 나았더라는 말씀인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 그 말대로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역사가 일어났다는 겁니다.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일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말씀의 능력은 심은 대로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주의 종이 전하는 말씀을 듣고 백 퍼센트 순종할 때 기적의 역사는 백 퍼센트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위대한 믿음의 사람 미국의 백화점 왕 존 와너메이커의 일화입니다. 가나안 벽돌, 벽돌공의 아들로 태어나 열두 살 이후로는 정규 교육을 받지 못했던 사람인데 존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이 있었다고 합니다. 교회에 가는 길이 비가 오기 조금만 내려도 진창길이 되어져서 너무나 불편했었는데 아무도 나서서 고쳐보려고 하지 않을 때에 자기가 받던 그 일당 중에서 십 센트의 적은 돈을 떼어서 자기가 일하는 공장에서 벽돌 한 장씩을 사가지고 그 길에 깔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세월에 깔아서 다 깔 수가 있겠습니까? 완성하려면 이 년이 걸릴 것이었는데 이 좋은 일이 교회에 알려져서 모두 힘을 합쳐서 그 길에 벽돌을 깔 뿐만 아니라 교회 그 낡아진 건물까지 새롭게 건축하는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이 존 와나메이커의 어린아이의 뜻과 실천이 심겨져서 이제 길에 벽돌까지 다 깔게 되어지고 교회까지 새롭게 건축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는 어린아이, 어린나이에 부친을 잃고 상점 점원으로 일하면서 성실하고 정직하게 일했다는 겁니다. 손님들에게 물건의 장단점을 다 설명해주는 착한 모습을 본 주인이 너처럼 정직하게 장사해서는 돈을 벌 수가 없단다. 그렇게 충고했지만 존은 당장은 손해 갔더라도 바르게 팔아야 결국 손님은 다시 우리 가게를 찾게 될 것입니다. 정직하게 파니까 나중에 존의 말이 맞다는 것이 증명이 되어졌다는 겁니다. 결국 이것이 인정이 되어져서 날로 부흥하게 되어지고 주인이 세상을 떠나면서 그 가게를 존 와나메이커에게 물려주었습니다. 이십삼 세에 의류상점을 열었고 삼십일 세에 세계 최초의 거대한 백화점을 세우게 되었고 미국 필라델피아, 뉴욕의 큰 도시에도 백화점을 세울 만큼 규모를 키울 수 있을 만큼 축복해 주셨다는 겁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정직과 양심을 심었을 때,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심었을 때 큰 열매를 거두는 축복의 기적을 이루는 역사를 통해서 영광을 돌리도록 사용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후에 그는 수많은 교회도 세웠고 와이엠씨에이 총재도 되어졌고 우리나라 서울 종로의 와이엠씨에이 건물을 지을 때 벽돌도 기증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는 대통령으로부터 체신부 장관 자리를 부탁받았을 때에도 주일학교 교사직을 할 수 있도록 약속을 받고 수락했다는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그의 일화를 통해서도 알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말씀대로 순종하며 믿음으로 말씀을, 믿음으로 말씀을 심는 자를 하나님이 얼마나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영광 받으시는 것을 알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심는 대로 거둔다는 사실을 따라서 많은 말씀들을 믿음으로 심으시고 믿음의 삶을 통해서 순종의 삶을 통해서 그 열매를 거두시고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의 혀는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달라지고 축복의 모습이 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말씀이라도 믿음으로 심으면, 믿음으로 받으면 능력이 임하게 되어지고 성령이 일하기 시작하게 되어지고 마음의 변화가 오고 담대함이 생기고 믿음의 길로 순종의 길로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믿어서 축복의 역사를 이루시고 영광을 돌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심는 대로 거둔다는 말씀의 진리를 다시 한 번 더 새기면서 우리의 말이 어떠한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혀에 힘을 주셨고 혀에 권세를 주셔서 죽고 사는 문제까지도 결정할 수 있도록, 그렇게 뜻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말을 통해서 축복의 말, 또 성경의 말씀, 성령이 감동해 주시는 말씀, 또 말씀으로 약속된 말씀들을 많이 많이 심어서 그 열매를 거둘 수 있는 축복의 삶이 되어지게 하시고, 오늘 우리의 귀한 생애들을 통해서도 정직과 양심의 삶을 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심게 해 주셔서 그 축복의 역사를 통해서 영광을 돌리는 축복의 인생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을 사용하셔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혀에 힘을 주셨고 혀에 권세를 주셨고 말씀의 약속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따라서 심는 대로 거두는 역사를 이루게 하시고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